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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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, 연두할게요. 연두, 연두, 연두.
나와야 될 걸?
어.
심판 누가 봐줘?
어.
홍규 심판.
안 더워요? 몇 개를 껴입는 거야?
살 빼려고. 살 빼려고.
<laughs> 옷 몇 개를 껴입는 거야 지금? 이거에 이거에 이거에.
이것도
이제 이너 사갔으니까 이너 또 안에 이너 하나 더 있겠네?
이런 많아, 이동아 되게, 되게 많아, 되게 많아.
그 이너가 확실히 몸을 잡아주니까 좋더라.
자, 자, 어, 자, 시작할게요.
응.
어, 문기야, 나, 나중에, 나중에 뛰고, 어. 문기 한 번 쉬어, 한 번 쉬어. 어, 나중에 뛰고. 자, 자. 문기야, 뛰어.
빨리! 야, 웅기 네가 그냥 바로 뛰어. 문규 저 안, 안 저기가 있다. 시작 시작 시작.
형님 이거 괜찮아요?
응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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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, 좀 나아졌어. 다리가, 음, 다리가 조금 괜찮긴 한데, 나아졌어, 나아졌어.
형 약 좀 먹어요. 어, 맨날 사람들 약 먹다 사지 말고 좀 뭐 비타민 센 거 먹어.
음.
어제 마라 어제 어제 괜찮았어요?
어, 아, 계속 아파, 다리가. 여기, 여기가, 여기가 아파, 여기가.
그치, 마라톤 뛰면 그렇지.
어, 어. 음. 허벅지가 아파.
아.
영점.
와우.
성공.
쟤는 코비 신었는데 이렇게 미끄러지냐? 하긴 얘도 코비 신었는데 미끄러지냐?
코비씨
코비가 안 좋아. 이 코비가 안 좋아. <laughs> 저 코비가 안 좋아.
상기도 미끄러지던데.
내가 봤을 때 미끄러워 신발이. 오케이 오케이. 아파 아파. 그래. 살짝 맞았을 때도 저렇게 해야 몸 살릴 수 있어. 나중에 골병 들어. 괜히 아픈데 뛰면.
블랙.
세 발, 세 발. 이거는 너무 극명하게 마지막 발이 붙여, 마지막 발 받는 게 너무 표났어. 트래블, 완전 트래블.
영상도 다 분석한다.
분석해, 완전 트래블링 이거는. 화상.
아니 gather를 하기 전에 원래 스테이플부터 잘 놓고 gather를 하고.
아니야, 저거는 gather가 아니라 제가 올라갔어야 되는데 거기다 안 올라가 한 발 더 디뎠어. 그게 gather가 아니야, 저거는 아예. 언제는 어때?
어.
저거는 조금 gather랑 애매하지.
뭉개 들어가면 안 된다.
아무도 안 들어가니까 지가 들어가지.
뭉게임이라고 뭉개 빅초도 가면 빠져야 되는데
그치, 돌아 나오지는 못하니.
킥. 십육 초. 이게 드리블 쳐.
삼 점이야? 아이고. 삼 점이야?
형광.
그냥 터치아웃이지.
형광. 형광.
터치아웃이지.
아니, 현우 더 맞고.
아, 형광, 형광이야?
좋아, 한 바퀴 칠게요. 태아 올라와. 올라와. 태아 올라와. 태아 올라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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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 태아.
응.
먼저 걸었어, 먼저 걸었어, 먼저 걸었어.
공 치기 전에 먼저 걸었어? 어. 대충 봐. 너무 빡빡하게 하지 마. <laughs>
나가는 팀이라며.
네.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오늘 대회구 팀 아니야. 아, 저기 봤어야 되는데. 먼저 봤어야 되는데. 아이고.
파울 파울.
Two shot. 아, one shot.
근데 못, 못 넣으면 빵점이요. 누구야? 삼 점이야? 이 점이야?
자, 자, 이 점, 이 점, 이 점.
오, 시작 점프해. 블랙. 삼 점.
아.
삼 점이야? 베트콩, 역시 베트콩 농구!
와, 베트남 무시해.
<laughs>
베트남 농구 잘하는데 미끄러워.
어. 그러니까 제 베트콩 베트남 갔다 와서 갑자기 좀 잘했잖아. <laughs> 약발 다 됐어. 태아 베트콩 농구.
까비.
빠르다. 빨리 하면 돼. 사 점 차이야. 빨리 하면 돼. 엘에이.
저 또 미끄러운 컵에 한 명 오셨네.
아니, 제, 제 흰 코비는 잘 안 미끄러져. 쟤도.
삼 점. 야.
와우.
삼 점 차이, 삼 점 차이.
방금 이상하게 들었다.
제 성공률 높아. 상문, 상문 삼 점 슛이.
아, 이상하게.
어. 쟤 잘 많이 안 던지니까. 쟤 오늘 지금 세 개째잖아, 삼 점 슛.
뭐 패스를.
삼 점. 네 개 짧다. 일 점 차.
별로 없어?